원기 백팔 년 유월 이십사일 오늘은 주인의 포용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능주 능포라 고개를 넘어야 능히 주인된 입장에서 능히 포용을 한다. 억지로 주인 노릇을 하려면 안되고 자연스럽게 주인이 되어야 한다. 어디를 가든지 그 사람이 가면 주위가 가득하니 시선이 집중되고 주인같이 보이고 그 사람을 앞세워 일을 시키려 한다. 그러면 자연히 포용이 된다. 고비를 넘겨서 부지런히 배우는 공부를 하면 능주 능포가 된다. 여하한 열심히 공부해서 고비를 넘겨야 하고 무슨 일이나 고개를 넘겨야 일이 된다. 심주무의포라. 마음이 주인이 되면 무의이화 자동적으로 포용력이 생긴다. 능계능조라 능히 열리고 능히 비춘다. 마음이 주인이 된 사람은 능히 마음이 열리고 능히 만리 밖의 일을 비추어 볼 수 있다. 부지런히 공부하다 보면 무의이화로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만리를 보는 것이지 억지로 보는 것이 아니다. 아니, 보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이것이 대단한 것이 아니며 가까이는 마음이 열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마음을 비추어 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그렇게 하는 공부를 십 년만 하면 만리가 아니라 십만리도 비추어 보게 된다. 보통 사람은 마음을 닫고 남을 미워하고 남을 이기려는 마음만 열어놓고 살아서 만리를 보는 마음이 매하다. 반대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사심과 욕심이 나는 문을 닫아버리고 부처의 마음을 열어놓는데 이렇게 열어놓고 닫는 공부를 오 년만 하면 멀리 보는 공부가 된다. 그것이 묵적이라 묵묵히 적적해서 다른 생각이 없이 그 문만 열어놓고 출입한다. 능여 능독이라 능히 줄줄 알아야 능히 얻는다. 몸과 마음과 물질을 줄 수 있는 범위에서 주고 좋은 말과 좋은 시선을 주고 좌석을 양보하고 친절히 하는 것이 주는 것이다. 이심심학이라. 그러면 무엇을 배우는가? 마음으로 마음을 배운다는 것인데 여기서 배울 학자는 삼학을 말한 것으로 진리를 배우는 학이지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다. 마음으로 마음을 배우는 사람은 묵묵한 세계에 처하게 되는데 이렇게 묵적의 심경, 즉 항상 마음이 빙그레 웃는 심경에 처하게 되면 사마악취의 모든 잡된 것들이 다 떨어지게 된다. 묵적의 단계는 귀적의 단계인데 귀적의 단계에 들어간 사람은 마음이 법계 진리와 하나가 된 사람으로 마음은 사람이 아니고 진리화 되어진 것이다. 그 묵적의 심경 속에서 빙그레 웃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일체 사마가 자연히 물러간다. 과거 전생에 나를 괴롭게 한 인연이 기령이 되어서 방해를 하더라도 다 물러간다. 귀적 단계만 가더라도 과거의 어떤 영들이 환히 잘 드러나는데 여래 위에 가면 말할 것도 없다. 여래 위에 가면 마치 거울에 얼굴을 보는 것 같이 환히 드러난다. 그래서 이 마음을 모심이라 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어려운 일이 수월히 지나간다. 귀적, 내적이라 항상 귀적에 머무를 것이 아니라 만 반드시 적적한 자리에 들어갔거든 반드시 적적하게 그대로 나오라는 뜻이 있다. 일전에 어떤 교역자 한 사람이 와서 묻기를 만법귀일 일기만법을 간단히 말하면 어떻게 말해야 합니까? 하고 물으면서 활선이므로 평소 생활 속에서 공부하라고 하셨는데 생활 속에서의 만법귀일 일기만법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다. 그래서 필자가 서슴없이 들, 들고 놓는 마음이다. 이렇게 답을 했다. 다시 말해서 내고 드는 마음을 말한다. 마음을 걷어들여서 만법 본원의 자리에 턱 합하면 드는 마음이요. 마음을 낼 때는 천지가 다 선도량이화 시키는 마음으로 내어라. 즉 한 사람을 대하여 말할 때에도 시방세계 일체 중생이 다 듣는 것처럼 말하라는 것이다. 누가 듣지 않는다고 흉을 보는 것이 없이 그대로 천하 인류가 듣는 것처럼 말을 하는 것이 내는 마음이다. 그것이 바로 법이고 들고 내는 마음이 만법귀일 일기만법의 공부이다.
예를 들어 어린아이를 가르칠 때 옛날같이 너무 세게 매를 들면 아이들이 커서도 마음이 바르게 되지 않는다. 이럴 때는 만법귀일의 심경을 갖는 것인데 본래 아들도 딸도 없는 마음에 처해서 마음을 걷어들이고 자녀들의 마-, 잘못을 지적할 때는 앞에 앉혀놓고 한 마음 없는 고요한 마음의 바탕에서 자녀가 분발해서 잘 할 수 있도록 사기를 북돋아주고 도리를 일러줌으로써 잘 하고 싶은 마음이 나게 해야 한다. 그렇다고 무조건 방심하고 자녀들의 행동을 가만히 놓아두어서는 안 된다. 잘못은 바로 지적해서 법답게 일러주는 이것이 일귀만법이다. 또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희망을 주어서 사기를 북돋고 일하고 싶은 마음이 나게 하는 것이 일귀만법 공부요, 내는 마음이다. 또 회사에서 출납을 맡은 사람은 회사도 없고 나도 없는 마음을 갖는 것이 드리는 마음이요. 낼 때는 사심 없이 그대로 정, 적는 것이 내는 마음이다. 지금 세상은 이 법이 꼭 필요하다. 그러면 정진적공이란 무엇인가? 항진불염 왈정이요. 항상 참되어서 물들지 않는 것이 정이요. 항상 무퇴 왈진이라 항상 정성스러워서 뒤로 물러가지 않는 것을 진이라 한다. 공이란 분리자성 왈공이요. 덕이란 응용 무념 왈덕이라. 공이란 자성을 떠나지 않는 것을 이르러 공이요. 응용의 상 없음을 일러 덕이라 한다. 물들지 않고 분리자성하는 것이 정공하는 공부인데 반드시 물러나지 않고 한 번 귀적에 되었으면 후퇴하지 않고 전진해서 단계를 올라가기 위해서 한 번 더 설명하는 것이다. 그래서 정진적공은 분리자성진이요 자성의 참을 떠나지 않는 것이다. 분리자성명이라 자성의 밝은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명이라. 밝을 명이란 해와 달이 합쳐진 것인데 안의 양심과 밖의 행동이 그대로 하나가 되어서 양심에 가책되지 않는 밝은 마음으로 십 년만 계속하면 견성 도통을 못할 사람이 없다.
가책되지 않는 밝은 마음으로 십 년만 계속하면 견성도통을 못할 사람이 없다. 자꾸 가려졌다 열렸다 해서 안 되는 것이지 안으로 속이지 않고 밖으로 그대로 비춰보는 마음을 갖는 것이 것, 혹은 안으로 신령스럽고 밖으로 그대로 정밀한 것, 혹은 안으로 법답고 밖으로 실다운 그런 마음을 계속하면 먼지 없는 거울과 같아서 모두를 비추게 되고 거울보다 몇천 배는 더 밝게 된다. 그래서 분리자성명이다. 분리자성법이라 자성을 떠나지 않는 것이 불퇴전이고 정진이다. 지금은 참되지만 얼마 안 가서 거짓을 행하고, 지금은 밝지만 곧 어두운 마음을 내고, 지금은 법답지만 얼마 안 가서 삿되게 되면 안 된다. 항진, 항명, 항법되어서 언제나 참되고 언제나 밝고 언제나 법다워야 삼대력이 된다. 그것이 부처 공부요 정진에서 불퇴전하는 공부요 공이 쌓이는 공부이다. 그렇다고 해서 호흡을 말한 것이 아니다. 큰 호흡은 코로 하지만 작은 호흡은 육신 전체로 한다. 사람의 육신에 피부 구멍이 수없이 많은데 그것이 전부 공기구멍이라. 호흡은 심호흡과 기호흡으로 기운을 호흡하고 마음을 호흡한다. 앞으로 돌아오는 세상은 코로 호흡해서 단전호흡을 하지 않는다. 심신으로 직접 하는 것이다. 하늘은 단이 되고 땅은 전이 되며 마음은 단이 되고 육신은 전이 된다. 천지가 바로 단전인데 천지는 전부 비어있지만 다북차 있는 이것을 참이라 한다. 다북차서 뭐 피부에 어려오고 있다. 사람의 육신도 선을 하는 마음으로 가만히 관하고 있으면 마음이 달라지는 것이 보이고 기운이 달라지는 것이 보이는데 그 정도로 보이는 공부가 고요한 공부의 기적 공부이다. 호흡은 코로 하는 호흡이어서부터 호흡에서부터 피부 전체로 하는 천지호흡이 있다. 천지는 잠시도 쉬지 않고 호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밀한 기운이 심신에 정이 되어 다북다북 어려오고 또 정신이 맑아진다. 정명, 정통, 정쾌, 정향, 정생 등이 있는데 이것이 전부 심신으로 하는 호흡법에서 나온다.
그래야 기운도 처지지 않고 마음도 살아있고 영대가 밝아지고 마음에 심법이 있어서 모든 일의 사리가 분명하게 된다. 오늘은 주인의 포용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아, 능주능포라 고개를 넘어야 능히 주인된 입장에서 능히 포용을 한다 하셨는데 이 주인이란 누구일까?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았는가? 머슴이 되어서 살았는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루하루 기도를 하고 본문을 보고 마음에 새겨서 일상 경계에 나가보지만 그대로 마음먹은 대로 되지를 않고 나의 욕심으로, 내 주관으로, 내 설익은 마음으로 마음이 나가고 있습니다. 더욱더 주인된 이 마음을 더 확장시키고 자리 잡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능히 주인의 입장이 되어서 포용하는 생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인의 행동을 하고 주인의 삶을 살아서 복과 해가 가득한 나를 만들어가는 시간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